안녕하세요. 영화감독 김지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그 인랑은 그 근미래를 배경으로 권력기관의 두 조직 간에 대한 충돌 속에서 한 조직에 담겨있던 한 개인이 조직 시스템, 집단의 어떠한 그 안에서 개인으로 다시 돌아가는 이야기입니다. 거기에 이제 한국 영화에서 이제 보기 드문 미장센과 또 비주얼, 그리고 이제 액션씬을 담으려고 했고요. 뭐 한여름에 그런 주제 의식 필요 없다. 얼굴만 나오면 된다 이러면 또 얼굴 대잔치 영화니까 이 얼굴들이 계속 번갈아서 나옵니다. 네, 얼굴만 봐도 재미있는 영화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. 네, 이렇게 폭염 속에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인랑의 주인공 강동원 씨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강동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여러분들께 재밌는 영화 보여드리려고 무거운 갑옷을 입고 열심히 했는데요. 어쨌든 이렇게 극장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네, 꼭 그 갑옷 안에 제가 들어있었다는 것도 잊지 말아주시고, 다음에 또 더 열심히 해서 좋은 영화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한효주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깜짝이야. <laughs> 감사합니다. 정말 너무 날씨 너무 더운데 저희 영화 인랑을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영화 인랑 정말 열심히 찍은 영화인데요. 여러분들께서 재밌게 봐주시고 또 많이 응원해주시면 조금 더 많은 분들께 사랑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재밌게 보시고 좋은 입소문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. 네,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. 날씨 더운데 더위 조심하시고 또 항상 건강하시길 바랄게요. 그럼 김무열 오빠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김무열입니다. 예. 먼저 이렇게 연일 계속되는 폭염에도 불구하고 극장 찾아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예, 지금 뭐 사진 많이 찍고 계신데요. 저도 머리하고 왔고요. 예, 강남 갔다 왔습니다. 샵 갔다 왔습니다. 예, 저도 찍으셔도 됩니다. 예, 영화 인랑은 여러 가지로 도전에 큰 의미가 있었던 작품인 것 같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저희 도전에 응원과 지지를 보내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저도 또 한 사람의 배우로서 앞으로 또 더 좋은 작품, 또 좋은 작품으로 만나뵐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. 예, 인랑2로 만나뵐 수 있도록 <laughs> 노력 <laughs> 농담이고요. 네. 아무튼 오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원래 제가 이제 정우성 선배님께서 오시면 하셨던 건데, 제가 지난주까지는 제가 했었고, 이번 주는 이제 새롭게 투입된 저희 민호 군이 또 한 바퀴 돌면서 여러분께 또 감사의 또 악수 한번 해주세요. 네, 민호 씨입니다.
가야 되나요? 안녕하십니까? 예. 반갑습니다. 네, 도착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인랑에서 김철진 역을 맡은 최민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생각보다 영화관이 넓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. 근데 이 넓은 영화관을 이 무더운 날씨에도 이렇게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. 저는 정말 감독님과 선배님들과 인랑을 촬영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 이런 영광스러운 영화에 이렇게 무대 인사까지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. 저희 인랑 오늘 재밌게 보시고 좋은 말과 좋은 후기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 가기 전에 인랑 스페셜 북과 그 인랑 배지를 준비했습니다. 호명되신 분은 앞으로 나오시면 됩니다.
네, 영화 보시기 전에 너무 소란을 떨어서 죄송합니다. 그 전에 이제 그 스페셜 북이랑 여기 인랑 특기대 강화복으로 되어 있는 배지가 있어요. 이거 요번에 더 포함되니까요. 네. 네, 불러드릴게요. C열 3번.
G의 18번. 네.
A의 16번?
예, 기아차죠. K5.
저는 K2로 하겠습니다.
K5 안 계신가요?
예, 그러면 조금 크게 하겠습니다. K7. K열 7번. K열이 없나요? 없으세요? 아, 예. 그 X 해주신 아버님. 예. <laughs>
네, 감사합니다. 즐거운 관람 되시고요. 저희는 물러가겠습니다. 차렷, 경례!